네, 안녕하세요. 레드오로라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느낌 좋은 어, 액괴를, 느낌 좋은 마블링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그, 그거 자세한 내용은 그거 어떤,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는 그거 동영상 거기 제목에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. 네, 그, 네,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. 네, 아무튼 오, 만들게 오늘 이거를 만들 것인데 색깔은 좀 다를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네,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 이거는 제가 마저 그거, 그거 동영상 앞전에 찍었었는데 제가 그거 모르고 끊겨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. 네, 준비물은 투명 액괴를, 아, 액괴가 필요합니다. 밖에 좀 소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런 게 투명 액괴거든요, 여러분. 네, 이런 것이 필요하고요. 네, 이렇게 제가 왜 잠시 멈췄냐면요. 빨대 좀 가지러 가러 갔어요. 이거 빨대는 필요 없어도 됩니다. 어, 네, 아무튼 요거 투명 젤리 괴물에다가 그리고 이 핑크핑크 마블링 액괴, 이거는 어, 보통 웬만하면 문구점에 다 한 개씩은 다 팔 거예요. 여러 가지 색들도 있어요. 초록색, 그리고 파란색, 그리고 황금빛 주황색까지. 자, 자 그러면 그리고 어, 핸드크림. 핸드크림 생략 가능해요. 그리고 소프트라이트 괴물, 이것은 꼭 필요하고요. 근데 마블링 액괴가 없으신다면 어, 젤리, 이 젤리 괴물하고 다른 색깔의 젤리 괴물도 가능해요. 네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저는 이렇게 미리 해놨는데 설명해드릴게요. 여기 이 투명 액괴 있죠? 투명 액괴를 조금 꺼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거 이 마블링 액괴를 이렇게 이런 비율로 해줘서 섞어요. 섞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? 된 다음에 저는 이렇게 왜 뿌옇게 보이냐면은 어, 그 핸드크림을 넣었어요. 네, 핸드크림을 짜서 넣어줍니다. 여기에 짜서 넣어주고요. 그런 다음에 섞으면 이렇게 됐죠? 그리고 여기서가 좀 문제일 것 같네요. 어, 무엇이냐면 여기서 이 탱탱이 액괴를 섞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건 진짜 잘 안 섞이는데 어쩔 수 없이 탱글탱글하고 뭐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생략은 가능하면 좋겠다고 저도 생각했어요. 그런데 어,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생략까지 된다는 말을 못 해버렸네요. 아, 생략까지 할 수 있다는 말을 안 했는 거예요. 네, 근데 이거는 액괴만 있으면 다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초보자들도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쉬워요. 요거를 좀 섞어 올게요. 뿅. 네, 이렇게 짜잔 다 됐어요. 근데 뭔가 뭐 질긴 거 같잖아요. 질긴 거. 뭐 잘, 잘 톡톡 잘 안 떨어지고 뭐 그런 거 같잖아요. 렉도 잘 안 되고 그렇게 보이잖아요, 얘가. 그쵸? 그리고 느낌도 좋게 살리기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자, 액괴를 넣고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해주세요. 안녕.